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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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야.
여기.
빼, 빼! 우리 힐 없어!
아, 저 와드 없었어? 아, 씨발, 저거 얼음 생겼는데 빨리 잡았어야 되는데.
아, 맞아.
아, 씨발, 나 살 수 있는 건데.
우리 힐이 없었어.
아, 몸으로라도 들어가지, 씨발, 좀. 얼음 더 한 건데.
나이스 설.
나이스 나지, 개새끼야.
Bottom 둘 다 노플이야. 펜지다 한번 찔러봐도 되긴 해.
음. 내가 씨발 죽을 게 아닌데, 씨발, 짜증나.
우리가 힐이 없었어.
어우, 피해주고.
아, 미니언이 근데 너무 많은데. 이건 잡아도 손해다. 그냥 오지 마라.
됐다, 이거 되겠다.
아, 야, 일주일에는 나 죽는데?
개새끼.
바로 공 좀 날려줘, 바루스한테.
나이스.
오케이. 나 뺄게, 그냥 얘네가 잡으라.
어, 내가 잡을게.
어, 사일러스가 잡아. 빼, 빼.
나이스.
샌디 많이 힘들다. 특히 미포가 먼저 죽네.
스카너 돌아와서 이거 좀 봐주라.
하나 여기. 내가 가고 있어, 나 가고 있어.
아, 우리도 가,
가고 있는데.
가자. 가자.
아, 뭐 이렇게 빨라?
와,
저 뭐 이렇게 빨라?
씨발.
민망하네.
<laughs> 막 뒷방에 그건가 봐, 자기 그거여가지고. 나 간다.
와우, 헐, 몸매.
나 맞아 가요.
스카너, 스카너, 스카너! 야, 저기 도와줘.
야, 야.
쏘라카.
어, 나 갈게. 어.
여차하면 공격이야. 여차하면 공격이야.
아우, 위로 가버렸네. 아, 아, 밑으로 오지.
아, 야, 빼, 빼, 빼. 그러니까 밑으로 오지.
아, 저거 끌려갔어.
야, 이거 하지 말자.
하나한테 끌려갔어.
바로 위에 스카너 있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아이씨, 레드야, 나. 안 때렸다.
어, 알아, 알아.
거의 와드긴 해.
가자. 아, 와드 아니야.
풀 바루스.
와드 아니야. 와드 아니야.
바루스 공 있어.
먹어, 내가. 갱화스까지 가자. 아야, 더 하지 마. 어우, 탈론보다 로밍 좋아.
어? 이 새끼 왜 이렇게 많이 먹었어? CS?
<laughs> 30분이야? <laughs> 지금 봤네. <laughs>
뭐 정글 어쩌저쩌고 계속 이래갖고 나도 봐주려고 하는데 뭔가 안 되고.
괜찮아, 킬 먹어가지고 비등할 거야, 그래.
근데 랩차가 너무나.
지금 가면 안 되겠다, 미드갱. 막 가야겠다. 가자, 계속 가. 홍민아 쏴버려, 그냥. 여기 봐줘, 사일러스.
아, 나도 가고 있어.
아우, 빨라 쟤.
가자, 다시 가자.
존나 들어오네. 한 번 레드 뺏기더니 성 나가지고. 정이 새끼.
미포 노플.
너한테 가겠다.
스카너 top, top.
아, 탈론까지 갔네.
아유, 저걸.
네, 저거 누를 거 같았어.
카노 저 새끼 뭔가 빨라.
그래도 찬호 CS 잘 챙겼네.
뭔가 존나 빨라.
아이템 차이는 별로 안 나겠다, 뽀삐랑.
내가 가볼게.
미포 노플?
이 새끼도 안 보인다.
나이스. 잡았어. 야, 이러면 용 우리 거야. 사일러스 집 가면 안 돼? 용 먹어야 돼?
메롱.
가자, 살아나. 뭐해, 저 새끼, 스카너. 미친 거 아니야?
뭐야, 저 새끼, 저 새끼.
아, 먹고.
아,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야, 그냥 용 먹자. 용 먹자, 용 먹자. 이거
나 강타 없어. 강타 없어.
너무 빨라.
강타 없어? 그래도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이러면? 지금 바로 없어? 그냥 먹자. 먹다 오면 싸워, 그냥.
뺏길 것 같은데, 강타 없어서.
싸워, 그럼. 끌어줘, 탈론.
나 끌렸어.
아, 까비.
아, 스카너 먹겠다.
아, 이게 이렇게 되네.
빼줄 수 있나? 아, 빼지 마.
아니야, 못 빼서 하지 마.
바로 수도 있어.
아, 하지 마.
위에 또 스카너. 근데 팔로 또 갔나 보다. 팔론도 갔나 본데?
버틸 수 있나? 나 각원 있는데?
오, 오, 설마. 설마. 나도 가고 있어야 돼.
아이씨, 안 되네. 우리가 집 가니까.
이거 부시자, 부셔, 부셔.
개새끼.
갔어, 갔어, 쟤네.
와, 씨발 새끼. 스카너 또 하는데? 바로 오네. 스카너 노고.
집 가자. 야, 이거 해보자. 우리 왔는데. 이 새끼 또 이거 먹으러 갈 거 아니야. 죽여버려, 그냥.
오, 좋았어.
이게 좀 넘게 짜고 들어오네. 미쳐가지고. 야, 미리 가자, 이거. 미드에 전령 풀어, 그냥.
계속 저지랄. 사기네, 스카너. 이 지랄 존나 진짜. <laughs> 계속 죽으면 사기래. <laughs> 가만히 있다가 죽으면 사기래.
야, 이거 나 궁 맞았는데? 막궁이다, 이 새끼야.
아, 어머니 좋아.
<laughs> 와. 와, 뭐야, 소라카, 씨발, 힐량. <laughs> 미쳤는데, 성배? 성배 힐량 왜 저러냐?
아, 근데 너무 박지 마.
야, 힐 한 번만 더 주고 가.
아이씨.
<laughs> 힐량 존나 사기인데? 마르지 않는 뭐 샘물 이런 게 이런 건가?
You all appreciate it.
<laughs>
거의 뽀삐 올라가.
When I was young, me and my mama had beef, 17 years old, kicked out on the streets. But back at the time, I never thought I'd see her face. Ain't a woman alive that could take my mama's place. Suspended from school, I'm scared to go home. I was a fool with the big boys breaking all the rules.
야야야야야야야.
Shed tears with my baby sister.
할만해.
Over the years, we was poorer than other little kids.
야야야야. 할만해.
And even though we had different daddies, the same drama when things went wrong, we blame mama.
저건 안 할만해. <laughs> 아, 힐 주라.
I reminisce on the stress I caused.
또 집 가라 힐 주고. <laughs>
It was hell, hugging on my mama from a jail cell.
고맙다.
And who thinking elementary?
야, 바루스 나 충전해 왔는데.
Hey, I see the
바루스 나 충전해 왔는데.
오, 아하.
penitentiary one day. I'm running from the police, that's right.
<laughs> 우리 주유소 있는데.
Mama got to put a
<laughs>
뽀삐야,
bullet to my
스카너, 스카너, 스카너.
스카너.
backside. And even as a crack fiend, mama, you always was a black queen, mama.
뽀삐도 안 보이고. 오, 일단 안 노리기.
Finally understand for a woman it ain't easy
이제 빼면 되고.
야.
오케이.
trying to raise a man.
대박이다. 야, 진짜 얄밉겠다.
You always was committed. A poor single mother on welfare.
야, 용 먹자, 용. 한니씨.
Tell me how you did it. There's no way I can pay it back.
아, 나 내려왔는데.
But the plan is to show you that I understand.
야, 우리 없어도 된다. 아,
오!
You all appreciate it.
저 없어요.
Dear mama,
어, 또 깜짝.
와, 나이스. 너레는 쳐라.
바론 가자.
pour out some liquor and I reminisce. 'Cause through the trauma, I can always depend on my mama.
탈로 근처에 있어. 눈치야.
And when it seems that I'm hopeless, you say the words that can get me back in focus.
여기 와드잖아. 보였어, 너. 어, 보였는데 이 새끼 뭐하냐?
When I was sick as a little kid, to keep me happy, there's no limit to the things you did. And all my childhood memories
와, 이 존나 세다.
가자.
야, 뭐야, 미포 노플.
full of all the sweet things you did for me.
가자, 가자.
And even though I act
미포 노플.
정글 없어.
crazy, I gotta thank the Lord that you made me.
샌디니의 강타를 보기 위해 나는 위로 가지 않겠다.
There are no words that can express how I feel.
<laughs>
You never kept a secret, always stayed real.
강타 빨리 눌러봐. 데미지 몇이야, 강타.
And I appreciate how you raised me and
720.
데미지 몇이야?
all the extra love that you gave me.
720.
720이면 1000 됐을 때 그냥 눌러.
I wish I could take the pain away.
여기 있어.
탈론 여기다 맞춘다.
If you can make it through the night, there's a brighter day.
탈론 여기.
Everything will be alright if you hold on. It's a struggle every day, gotta roll on.
야, 싸워!
And there's no way I can pay you back. But my plan is to show you that I understand. You all appreciate it.
야, 이 새끼 노플이야. 예. 오, 존나 빨라. 뭐야, 저거 끝까지, 와, 거기.
야, 근데 쟤 너무.
아, 우리 거였구나.
<laughs> 이 새끼 뭐야?
아, 씨발. 야, 탈론 우리 공이었어. <laughs> 탈론 우리 공인데, 씨발, 초시계 들고 갔어.
탈론인 줄 알았어. 아, 근데 끝났네.
아.
Dear mama,
쉽네.
컵이 있냐?
you all appreciate it. Dear mama.